안녕하세요, 밀양스타짱입니다. 오늘은 밀양시 부북면에 위치한 남향의 일반 목구조 2층 복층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기존 마을과는 떨어진 전원주택 단지에 위치한 주택은 집 오른쪽으로 산을 접하고 있어 맑은 공기를 마실 수가 있고 여기저기서 새소리가 지저귀는 자연과 함께하는 친환경 주택입니다. 인근의 관광지는 요즘 핫한 위양지가 있어서 산책을 하면서 분위기 좋은 카페에서 차나 한잔 마시는 것도 인생을 살아가는 행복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주택의 주인분은 건축을 하시는 분으로서 직접 거주 목적으로 건축한 주택이라 하자가 별로 없는 주택이기도 합니다. 푸른 잔디마당과 남향의 햇살 좋은 주택을 지금부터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밀양스타짱TV 아직도 구독을 하지 않으셨다면 오늘 통크게 구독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